일반캐다.
좋았어.
으.
아, 피했다.
아니. <laughs>
나이스. 뭐야, 쟤.
빨리 써주지. 아, 나이스.
올.
역시.
이야, 혼자 다 해먹네.
아,
올.
쟤는 이걸 왜 안에 들어오는 거지?
바이.
나는 일단 살고. 아이씨, 조지겠다.
나 모른다. 빨리 처리해.
점프 절대 안 하는 거 보소.
아, 뭐야.
아, 안 돼! 아.
아, 뭐야, 이거. 왜 먹혀, 이거. 아. 에바야, 이게 미끄러지면서 먹히네. <laughs>
안 죽네.
이야, 푸, 그걸 바로 먹어버리네.
살려줘. <laughs> 어허, 안 되지.
어? 어, 와.
<laughs>
어,
이야. <laughs>
아, 보고 있었는데.
아, 없지. 아까 갑옷 썼구나.
저거 나몰이야? 나몰 얘기야, 저거?
아, 딱 잡았는데.
뭐야?
어?
생겼네.
어우야.
아,
이게 왜 인식 안 되냐?
내 걸린 것 같은데?
야, 근데 100% 강화 카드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야? 나 지금 거의 200장 있는데?
아, 이게 단다고? 와, 고수.
알바트로스를 뺄까?
<laughs>
응? 와.
네. 아, 중국산 진짜. 와.
아, 슈발.
아, 개웃기네.
누구인고?
누구인가?
젤리겠지.
<clears throat> 정답.
다 걸려.
보상으로 푸이 뽀뽀를 주겠습니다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갑자기 다들 강화를 왜 이렇게 많이 하는 거지? 빡치게.
저기 딱 걸리네, 한정 마지막이.
재밌다.
어허. 아니.
이거 어떡하지?
아!
저것도 뭐하노?
뭐야, 이게 턴이 돼?
오,
안다. 예라이.
안다.
살려줘.
오, 내가 보기엔 저거 못 잡아. <laughs> 나무는 대탑은 아닌 것 같아.
조졌쥬?
조졌쥬. 눈물 빨리 가는 게 좋을 거야. 1표는 떨어지면 끝장이라고? 오.
뺏긴 줄.
이상맵.
야, 몸빵해라. 제 새끼 다 찾겠다.
오, 이걸 해피를?
안 닿다.
미친, 미친.
아, 리스 짧다.
해피가 이걸? 해피가 이걸 한다고? 점프만 하지 말고 무빙을 좀 한번 해보자. 이게 어림도 없쥬.
하하하. 아, 네.
달려라. 내
예.
와. 아, 안 돼, 눈물.
아, 씨발. 죽는 줄 알았네.
아, 잡혔다.
안 줘. 아이고.
거야. 아, 또 잘못 바꿨어.
아니 해피 좀. 아, 미치겠다.
아.
아, 나이스. 어?
어?
와, 이게? 에반데. 야, 이게 끌어치기가 된다고? 아, 가짜다.
오.
찌른다, 찌른다.
두 번 질렀네.
그거 이쁘던데. 그, 크리스마스 때 나온 거?
지금 나무를 끼고 있는 거.
어, 저거 이쁘더라.
야, 이거
남캐는 기사 헬멧처럼 생긴 것 같던데.
차라리 그게 낫지. 아이언 나이트 모자?
어, 맞아. 이거는 씨발 공사장 인부요. 아, 아, 캐릭터 잘못 봤어. 아, 나 죽겠다.
아, 여기.
그 팔찌랑 환마도 버텨. 내 이놈 빨리 쳐들어오지 못할까?
가고 있어. 걸어서 갔어.
아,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. 씨발 진짜.
아, 왜 오래매.
<laughs> 누가 그렇게 단단하게 오래? 아주 버릇이 없어요, 버릇이.
아, 씨발. 안 차있어. 존망게임.
아하하.
아, 좋았다.
빨리 가는 게 나을걸.
아, 한 대만 딱 치지.
쟤 갑옷? 뭐 할 수 있나?
날리고 있지 위로.
어?
아, 안 돼!
어?
아,
초월갑, 초월갑, 초월갑. 분신.
어?
아, 안 돼!
뭐했지? 아, 에반데.
안녕하세요.
가요. <laughs> 저 가요.
아, 잘못 눌렀다.
차원을 넘나드는 어메 모자. 내 녀석 차원을 갈라서 어메모를 보내려고 하다니.
아, 지진이면은 다 맞아야지.
씨.
아, 진 너무 안 된다, 근데 진. 아, 짜증난다.
뭐해, 일로와.
네, 주인님.
오, 씨.
어, 야.
오, 씨.
맞아?
<laughs>